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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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괜찮으세요? 구독! 오케이. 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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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꾹!
원래 오늘은 저희 오늘 후원 제일 많이 해주신 샤코 사장님입니다.
번호 일에서 이십 번까지 각자 개인 번호를 뽑으면 그 자리에서 낚시 진행을 할 거예요. 하고 그 대회 계측하는 것도 사이즈 번호로 그 은미 씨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진행할 것이고요. 일단 번호 뽑고 그 자리에 서가지고 다 정리되면은 출항 나가도록 할게요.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파이팅하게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자, 지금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하나만. 물색이 맑고 지금 해가 떴어요. 이럴 때는 레이저 물고기 좋고, 그 다음에 레이저 물고기가 안 먹으면은 빨간 색깔 동그란 계열도 괜찮아요. 그렇게 한번 써보세요. 자기 말대로 그렇게 한번 써보세요. 이거 이상하면 무조건 캐세요. 이상하면 조금이라도 무게 이상하면 무조건 캐셔야 됩니다. 야, 일 등이다. 오, 일 등.
야, 신발장, 진짜 신발장 나왔어요.
<laughs> 이게 조그마한 사이즈. 어허. 응? 이걸 느꼈어요, 이걸. 어떻게 이걸. <laughs>
레이저 괜찮아요 지금? 자, 레이저 없으신 분 앞으로 오세요. 나눠드릴게요. 레이저 없는 분 앞으로 나오세요. 내가 드릴게. 레이저 없는 분들 나오세요. 빨리. 레이저 없다, 나도 없다. 그럼 나오세요. 안 돌려주셔도 되니까 나오세요. 아니 저기에 똑같은 레이저인데 그 비슷한 레이저가 많이 제가 어, 생각보다 많이 나오시네 이거. 로드 감을 조금 잡았다 그래야 되나? 자, 이 로드를 줄을 텐션을 풀었어요. 그 다음에 얘를 가만히 이렇게 놔둬놓으면 안 돼요. 바닥에서 붙인다고 생각하고 가만히 놔둬놓으면 안 되고, 제가 바닥을 끌 때는 지금 바닥 끄는 액션에만 나오고 있거든요. 거의 못 끌고. 그러니까 줄을 잡을게요. 끌고 있죠. 저는 지금 바닥에서 올려 끌어오고 있어요. 내려주고 이렇게. 그 다음 바닥이 안 느껴지면은 지금 선생님은 바닥이 중간에 사시기 때문에 편하시잖아요. 자, 오늘 되게 큰 거 나왔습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어, 먹물 싼다요?
감사합니다. 안 쌌습니다.
먹물 한번 싸도 되나요?
네.
<laughs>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자, 강력한 우승 후보 또 등장했습니다. 아, 사이즈가 어우, 장난이 아니에요, 지금. 어우, 손바닥 하나, 하나를 넘어, 지금. 어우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어, 축하드립니다. 아유, 두 번째 또 강력한 우승 후보. 아유, 사이즈 좋습니다. 이거 먹물 뿌렸나요? 아, 뿌렸어요?
예, 뿌렸어요.
확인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아유, 축하드립니다. 또 한 수 나왔습니다. 축하드려요.
저 이거 부럽습니까?
화이팅! 화이팅! 자, 우리 이쪽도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마지막까지 화이팅!
화이팅!
오케이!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이쁜 거 잡으셨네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조사님 축하드립니다, 문어. 딱 봐도 한 삼 킬로그램 돼 보이겠는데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문어가 오늘 도대체 몇 마리가 나온지 모르겠네요, 진짜. <laughs> 우당탕탕 난리가 났습니다, 아주 그냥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축하드려요. 자, 축하드립니다. 문어 뭘로 잡으셨어요?
네? 뭐라 해야 되지?
<laughs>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아, 오 킬로그램짜리 문어가 나왔습니다, 드디어. 아, 축하드립니다. 오늘, 오늘 어느 대회 나왔죠?
<laughs> 아, 오늘이요? 네, 생활낚시광 네, 낚시대에 나왔어요.
네. 근데 왜 문어를 잡으시죠?
아, 송이고기 같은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유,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우, 사이즈가 장, 진짜 장난이 아닌데?
네, 생활낚시광 짱 구독!
<laughs> 자, 또 여기 또 문어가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
네.
난리가 났어요, 오늘 대회. 야, 이 갑오징어 대회에서 자꾸 문어를 잡으시네, 다들. 야, 여기도 난리 났어요, 여기도. 여기도 지금 난리 났어요. <laughs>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엉킨 거 아니야, 이렇게? 와! 와! 야, 얘는, 얘는 엄청난데?
승민아! 승민아!
와.
문어 잡았어. 문어 잡았어.
지금부터 엄정하게, 공평하게, 운명의 저울로 측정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계측을 시작을 할 건데, 자, 자, 여러분 잠시만요. 자, 여러분, 여러분 잠깐 집중해 주세요. 자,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셨을 때 나는 일 등부터 팔 등까지 순위 안에 못 들어간다. 자진해서 빼주십시오. 네, 자진해서. 자진해서 빼주세요. 네. 나는, 나는 안 된다. 일 등부터 팔 등.
팔 등까지는 너 해볼만해.
자, 일 등부터 팔 등.
그냥 얹어. 저 뺄게.
네, 그러면, 자, 지금, 자, 한 분씩 가지고 나오세요. 자. 자. 자, 선생님, 삼백구십 그램.
네, 물 빼고 하세요.
네, 삼백구십 그램. 네.
이거 하면 되면 안 될까?
자. 아, 이거 뭐, 이거 뭐 상관없습니다. 이 그램 정도는. 자, 선생님. 자, 자, 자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잠깐만 소리 좀. 네. 사백육십일 그램.
그게 장어냐?
오백, 사백구십.
사백구십삼.
오, 오. 아이고. 일 등.
사백구십삼 그램, 사백육십일 그램, 사백사십사 그램, 사백삼 그램,
이 등. 삼 등. 사 등. <laughs> 오 등. 자, 육 등. 자, 칠 등.
삼백육십오 그램.
자, 팔 등. 네, 네, 다들, 네, 잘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일단은 선물부터 제가 증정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한 분 한 분 그대로 계세요. 자, 일 등 나오세요. 자, 일 등 축하드립니다.
바로 바로 우와.
자, 일 등. 자, 자, 우리 이 등. 이 등 조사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이거는 모두 저 샤코 선장님이 일 등부터 사 등까지 해주신 거니까 다들 참고하시고, 자, 삼 등!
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사 등이 이건, 이건 좀 알차네. 자, 합사, 고급 합사랑 애기 두 개.
저, 저게 더 좋은 것 같아요?
자, 자, 오 등부터 칠 등, 오 등부터 팔 등까지 오세요. 네, 오 등부터 팔 등. 자, 오 등부터 팔 등은 요즘 정말 핫한 애기 티케이 컴퍼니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자, 오 등부터 팔 등 다 한 번씩 드릴게요. 축하드립니다.
자, 잠깐만. 일 등부터 팔 등 이분 좀 가주세요. 일 등부터 팔 등 이분 잠깐 좀 다 나와주세요. 열 명인가요? 아, 형까지 열한 명인가? 자, 이거는 천안 드림낚시에서 후원해 주신 거예요. 이게 개당 사만 원, 오만 원짜리 합사입니다. 이게 보통 합사가 아니에요. 예, 그냥, 그냥 막합사 드리는 거 아닙니다. 자, 그 중에서, 자, 이거. 그 중에서 네 분을 뽑아서 그래도 조금 더 고급 합사를 드려야겠죠. 그죠? 네 분을 뽑아서, 자, 그렇다고 뭐 돈 차이가 오천 원 차이예요. 오천 원 차이예요. 자, 생활낚시광을 이겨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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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가위바위보! 자, 묵! 묵 손 드세요, 묵! 묵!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 자, 우리 나머지 우리 분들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자, 제가 구독하면 뭔지 아시죠? 뭐, 뭘까요? 좋아요. 좋아요. 자, 자, 하겠습니다. 구독! 좋아요! 아, 수고하셨습니다.